안녕하세요. 이지현 코치입니다. 오늘 명상 백육십삼 일차입니다. 오늘 명상은 조금 짧게 진행했습니다. 명상하는 동안 다음 주부터 진행하는 삼십 일 명상 모임을 잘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명상이 너무 좋으니까 많은 분들하고 나누고 싶은가 봅니다. 최근에 느낀 건데 명상 덕분인지 어떤 일이 발생해도 마음이 빨리 안정되고 해결책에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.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어서 이게 명상의 효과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명상을 조금 더 깊이 있고 또 진지하게 다루고 싶어집니다. 어쨌든 참 좋습니다. 명상 많은 분들이 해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 진행하는 삼십 일 명상 모임 부담 없이 참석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명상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기분 좋은 금요일 맞이하셨길 바랍니다.